어, <clears throat> 이번 강의는 다이어트에 대한 어, 이전의 설명 이후에 이제 제가 유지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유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. 몸이 어떻게 이제 유지가 되려면요, 음, 한 제가 원하는 몸무게까지를 몇 개월이 걸려서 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제가 육십 킬로그램고요. 이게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여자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 애들은 너무 많습니까? 또 오십 킬로그램입니다. 몇 개월 상간에 이렇게 뺐어요. 근데 이게 유지가 되려면은 이때 빠진 상태에서 삼 개월을 예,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를 유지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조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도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. 약간 뭐 오십일 킬로그램, 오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다시 오십 킬로그램를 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 개월 동안 이, 이 주위에서 몸무게를 유지를 관리해 주면요, 이 삼 개월에 되면은 이게 자기 몸무게가 되는 게 이렇게 인체가 그렇게 이해를 한답니다. 삼 개월 정도를 유지를 하면요, 그거 상태에서 이때는 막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이전에 삼 개월 거를 기억을 하기 때문에 그 상태로 다시 회귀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삼 개월을 유지를 꼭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를 누가 삼 개월을 잡았습니다. 빼는 시간을. 그러면은 플러스 삼 개월 유지를 하는 삼 개월을 해서 이 사람이 원래 근본적인 다이어트 방법은 육 개월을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가셔야지 그 상태가 유지된다는 거죠. 예, 대부분은 다이어트에 대해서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무식하게 이제 무조건 어떻게 빨리 뺄까, 약을 쓰기도 하고 뭐 건강식품도 먹고 여러 가지로 합니다. 그렇지만 그게 한 달 정도를 지속을 이렇게 유지를 못 해가지고 다시 찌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유지관리를 잘해야 되고요. 어, 다이어트를 유지관리를 할 때 그 가장 효과적인 또 음식이 곡식 위주의 생식을 중간중간에 기운이 빠지지 않게요, 잘 먹어주면은 다이어트가 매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꼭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은요, 꼭 이 이론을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삼 개월을 어떻게 유지할지를 꼭 생각하시고 그것까지 넣은 상태에서 계획을 세워서 안정적으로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이거를 또 이해를 하셨으면은 분명히 다시 쪄 있을 거고, 예, 또 다시 또 했을 때는 더 요요 현상이 발생할 거고, 뭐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, 꼭 삼 개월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.